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입행을 함께하는 탑뱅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기업은행의 일 차 면접 그리고 실기시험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은 채용설명회 및 그리고 채용 공고상에 일 차 면접이라는 용어 대신 실기시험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일 차 면접과 실기시험이 동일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기업은행 면접 전형이 두 번이 있는데요. 일 차 면접은 실기시험이라고 부르고 있고 이 차 전형을 면접 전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 차 면접이 실기시험이라고 체크되어 있는, 채용 공고상의 실기시험이라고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은행의 필기를 합격하고 일 차 면접 실기시험에 가시는 분들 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기출과 채용 설명회에 기반해서 상세한 안내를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은행의 경우에는요, 채용 설명회에서 온라인 채용 설명회와 오프라인 채용 설명회를 진행하는데요. 온라인 설명회보다 오프라인 채용 설명회가 훨씬 더 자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번 기업은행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채용부터 실기시험 부분이 좀 바뀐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같이 채용 공고를 보면요. 채용 공고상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채용 설명회 화면을 캡처해 왔는데요. 채용 설명회 화면에서는 이렇게 일 차 실기시험에 대해서 뭐라고 나오고 있냐면요. 어, 자, 자유토론, 발표, 인터뷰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유토론, 발표, 인터뷰라고 나와 있죠. 자, 근데 이 이렇게 보면 세 가지의 면접 전형만 진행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여기 지금 자유토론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요. 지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조금 더 키워볼게요. 이 정도 하면 보이시겠죠? 자유토론이라고 나와 있는 이 부분은 팀 피, 자유토론을 이제 팀 단위로 하는데 팀 토론도 하고요. 이 안에서 팀이 함께 나누어져서 팀 피티도 함께 합니다. 같은 주제로 토론도 하고 팀 피티도 한다. 이따 더 자세히 어떤 문제와 어떤 진행 순서로 진행되는지는 안내를 드릴게요. 먼저 자유토론 부분은 팀 피티와 팀 토론이 함께 진행되는 과정이어서 사실 이 자유토론이라고 되어 있는 건 두 가지의 면접 전형이 함께 진행되는 거고, 함께 팀 피티를 위해서 같이 피피티도 만들고 발표자도 뽑고 해서 함께 피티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토론하는 부분 두 가지로 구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 이 피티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도 이게 온라인 채용 설명회에서는 자세히 이야기를 아예 언급을 안, 하, 안 해주셨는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이 피티 부분이 원래 지금까지 기업은행은요, 항상 상품 서비스나 기획 부분으로 지금까지의 이 피티, 개인 피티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어 왔습니다. 자, 예를 들면 지금까지 출제되어 왔던 문제의 스타일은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스타일은 이런 요런 식이었던 거예요. 요런 어떤 이제 욜로족을 위한 혹은 요노족을 위한 금융상품 서비스 기획, 욜로족도 나왔었고 요노족도 나왔었고, 금융소외계층을 위한 상품 및 서비스 기획, 이런 신생기업 상품 서비스 기획, 이런 게 원래 기업은행의 과거 어, 굉장히 오랫동안 고수해온 진행 방식이나 시간은 조금씩 바뀌더라도 출제의 경향이 상품 서비스 기획 피티였습니다. 그런데 이, 이걸 엄청 오랫동안 유지해 왔었는데 피티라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도 언급해 줬었는데 가보니까 갑자기 세일즈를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세일즈에 대해서도 어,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됐는지에 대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채용 설명회에서 언급을 안 하셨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채용 설명회 상에서 어, 이번에 이제 사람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이번에도 상반기처럼 세일즈 형식으로 피티가 진행됐냐 그랬더니 어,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 준비하는 게 좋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의 피티 라고 지금 채용 설명회 상에서 그리고 채용 공고상에서 나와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세일즈 피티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근데 이 세일즈 피티라는 말이 되게 추상적이어서 어, 그리고 실제로 가면 원맨쇼처럼 그냥 금융상품을 제시해주고 이 상품에 대해서 알아서 준비하시고 알아서 원맨쇼처럼 팔아보세요, 이렇게 이제 면접관이 진행을 하셨는데요. 어, 요 부분에 대한 이해가 조금 어려우면 이게 뭐 그러면은 세일즈를 은행원처럼 롤플레잉을 하라는 거야, 아니면 피티처럼 발표를 하라는 거야, 여러분이 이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약간 쇼호스트처럼 여러분들이 원맨쇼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면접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성 면접인데 기업은행의 요 인터뷰 면접에 대해서도 기출 트렌드를 제가 상세히 지금부터 안내를 드릴게요. 자, 그래서 사실 기업은행이 저렇게 간단하게 세 가지 전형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나와 있지만 안내를 하나하나 들어가 보면 채용 공고상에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도 채용 설명회와 채용 공고상에 그냥 개인 발표, 토론, 인터뷰로만 나와 있는데 이것을 다시 들어가 보면 어, 사실 개인 발표는 세일즈 면접이라고 이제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토론 면접은 팀 피티와 팀 토론이 함께 진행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인터뷰 면접은 그 안에서 인터뷰, 일반적인 인성 면접과 함께 경제금융이나 직무의 이해도를 물어보는 질문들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끝나고 나서 이력 신상서, 최종 면접에서는 여러분에게 자소서에 기반해서 질문을 거의 안 합니다. 여기 인터뷰 면접 끝나고 작성하게 되는 새로운 양식지가 있는데 그 양식지에 기반해서 최종 면접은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원래 기업은행은 과거에 합숙 면접을 진행하다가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일 박 이 일 합숙에서 당일 면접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일 면접으로 진행을 일 박 이 일 하던 걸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이 타이트하게 진행이 됐었는데 더 타이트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출된 진행 상황을 보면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타이트하냐, 여러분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타임 기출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timetable을 작성해 봤어요. 그래서 먼저 집결해서 등 이제 신분 확인하고 휴대폰 전원 끄고 명찰 배부하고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한 십 분 정도 갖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 브레이킹이 먼저 진행이 됩니다. 이때부터 평가는 시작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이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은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이제 아나운서분이, 면접관이 아닌 아나운서분이 진행을 하면서 간단한 자기소개나 밸런스 게임 같은 것들을 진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팀 프로젝트, 팀 발표, 그 다음에 팀 프로젝트 이제 준비하고 팀 발표 먼저 하고 팀 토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새로 생긴 부분이긴 한데 팀 토론 과정에서 승패 발언을 하는 부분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휴식하고 점심 먹고 이제 면접관이나 다른 어, 면접자분들과 함께 이제 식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를 준비하시게 됩니다. 세일즈는 금융상품으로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이제는 조금 원맨쇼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말이 어렵다면, 아니 세일즈를 하라는데 이거 피티 면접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걸 지금 피티를 하라는 거야, 세일즈를 은행원처럼 롤플레잉을 하라는 거야, 헷갈리실 텐데 그 중간적인 쇼호스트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금융상품을, 쇼호스트분들이 이제 사실 앞에 고객은 없는데 또 앞에 고객이 있다면 있는 거죠. 그래서 혼자 원맨쇼를 하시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세일즈 발표, 세일즈 피티, 세일즈 발표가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개인 인터뷰가 진행이 되는데, 개인 인터뷰는 어, 자소서에 기반한 질문들과 일반 질문들이 이제 나오고, 그 다음 직무기술서라는 아까 이야기 드린 양식지를 작성한다. 이 양식지는 어떻게 생겼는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퇴소를 하게 되는데요. 시간이 굉장히 촘촘히 진행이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큰 틀에서 이 timetable을 안내 드렸고, 조금 더 이제 화면에 글씨가 잘 안 보이거나 이 조금 더 자세히 보시고 싶으시면 탑뱅커의 블로그에 신청을 하시면 기출문제와 함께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탑뱅커의 블로그에 해당 게시물에 신청을, 기출문제 신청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당연히 수강생분들의 경우에는 그냥 어, 교안에 있는 걸 보시는 게 더 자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큰 틀에서 안내를 드렸고, 첫 번째 아이스 브레이킹에 대한 안내부터 드리겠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진행이 되고, 면접 시작 직후에 조-, 이제 면접의 전체 흐름에 대해서 먼저, 어, 안내를 여러분들을 모아놓고 진행한 다음에 바로 아이스 브레이킹이 이제 도입부에서 시작이 되는데, 기업은행의 인사팀 직원분이나 혹은 아나운서분이 진행하는데, 아나운서분이 진행하는 경우가 많았고, 이때부터 이제 면접관분들은 평가를 시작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면접관이 이제 여러분 옆에 바로 있는 건 아니고, 이때는 그냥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면서 가벼운 질문이나 혹은 게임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과거에는 조금 게임도 원래는 이제 합숙 면접할 땐 신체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는 조금 간단한 폰 게임 같은 거를 이제 저기 코로나 시절에는 진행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씩 간소해지다가 지금은 더 간소화해져서 면접이 타이트해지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밸런스 게임이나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 근데 자기소개가 면접관에게 하는 자기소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나를 소개하는, 예를 들면 티엠아이, 나에 대한 어떤 티엠아이를 이제 간단히 어, 짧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밸런스 게임이나 아주 간단한 질문이나 혹은 뭐 조편성이나 조이름 정하기나 아니면 기업은행에 대한 여러 가지 간단한 문제를 푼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은 가볍게 여러분들에게 뭐 평가라고 이제 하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 채용 설명회나 채용 공고상에 언급은 없지만 이런 과정이 먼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요때 만난 사람들과 이제 한 조를 이루어서 하루 종일 면접을 보게 되는 거니까, 이때 옆 사람이랑 이제 어색함도 풀고 친해지기 위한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요때도 이제 팀을 요때부터 나누기 시작할 거예요. 조편성을 어느 정도 하고. 자, 그래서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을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세일즈 피티 부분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피티라고 나와 있지만 세일즈 면접이라고 보시는 게 더 오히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는 데에 적합할 것 같고요. 피티라는 말을 들으면 여러분이 조금 피티에 꽂혀서 세일즈에 대한 부분을 이해를 못 하시게 되기 때문에 이게 피티의 형식보다는 혼자서 이렇게 쇼호스트 분처럼 고객에게 세일즈를 하는 게 더 중점이 되어서 진행되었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은행이 지금까지는 항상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상품 서비스나 기획 방향으로 문제를 정말 오랫동안 출제해 왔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이 부분에 대한 트렌드가 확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에게 어, 네이버 뭐 블로그를 찾아보거나 아니면 이제 예전에 입행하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도 관련된 내용이 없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출제 상품으로는 입출금 통장, 예적금, 신용카드, 보험, 외환상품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상품 안내장과 함께 고객군에 대한 통계자료, 그리고 이제 준비 시간에 면접관에게 제출할 에이포 용지 한 장과 그 다음 발표할 때 내가 볼 면접 그 세일즈 과정에서 내가 볼 그 준비 자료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포 용지 두 장에 하나는 면접관분 드릴 거, 하나는 내가 보면서 할 거 준비를 하게 되고, 총 이십 분간의 준비 시간을 가지고 사 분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타깃도 자유롭게 정하고, 그러니까 어떤 고객군들에 대한 기본 자료와 상품 안내장만 띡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세일즈를 어, 사 분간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유롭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누구처럼? 이해가 어려우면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쇼호스트를 떠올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빠를 것 같다. 쇼호스트가 앞에 고객은 없지만 혼자서 원맨쇼 형식으로 진행을 하죠. 실제로 원맨쇼 형식으로 진행하면 된다라는 언급을 면접관분들이 많은 방에서 이제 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출제 상품의 경우에 이제 제가 블로그 후기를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 다음에 기업은행의 이제 과거 피티 기출문제들은 요런 식이었는데 이제 출제 경향이 바뀐 거죠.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실 수 있게 강의 안에는 넣어 놓을 건데 이제 세일즈 피티 부분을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은행이 완전히 새로이 이제 만든 새로운 방식의 평가 과정이고, 다른 은행에서 이제 완전히 동일하게 진행되는 은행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저와 함께 상세히 이제 본 강의에서는 상품별로 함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뷰 면접에 대한 안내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뷰, 인터뷰 면접은 면접관이 두 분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한 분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한 분은 좀 돌아다니는 이제 면접관 분이 계시고, 두 분이 여러분들을 중점적으로 평가할 겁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아까 timetable을 보여드렸고, timetable에서 이제 세일즈도 있고 인터뷰도 있었는데, 이제 이걸 타이트하게 굉장히 많은 인원들에 대해서 하루를 진행하다 보니까 요 인터뷰 면접과 세일즈 면접은 순서가 바뀔 수가 있어요. 어떤 조는 세일즈 면접, 그 다음 인터뷰, 어떤 조는 인터뷰 면접, 그 다음 세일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부분은 조금 이제 진행 순서는 바뀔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질문은 대충 꼬리 질문이랑 뭐 이런 거 합해서 여덟에서 열 개 정도 여러분들이 질문을 받게 되고, 일 인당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의 시간이 할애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기소개서 기반 질문과 기업은행에 대한 이해도를 묻는 질문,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오는데요. 자, 한 육십 퍼센트는 자소서에 기반한 질문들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자, 어, 여기서 이제 질문에 대한 유형은요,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시는 시사, 경제에 대한 이슈 혹은 직무에 대한 이해도를 묻는 질문 유형이 있고, 그 다음에 자소서나 자기소개에 기반해서 이제 지원 동기나 우리가 흔히 아는 인성면접에서 나오는 그런 유형의 질문들을 던지는 유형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터뷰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경제 상황에 대한 정리가 이루어져야 되겠고, 해당 지원 직무에 대한 공부가 이루어져야 인터뷰 면접에서의 질문들을, 어, 여러분들이 잘 해결해 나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인성, 큰 틀에서 인성에 대한 질문, 그 다음 시사, 경제에 대한 부분, 경제, 금융에 대한 부분, 그 다음 직무의 이해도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인터뷰 면접에서 질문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기타 팁으로 이제 당연한 이야기를 써놓긴 했는데, 블라인드에 정말 주의하셔야 되고, 블라인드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하게, 기업은행은 모든 은행들이 블라인드 채용을 하기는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기업은행은 정말 정말 강화된 블라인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 채용 설명회에서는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군인인 내용을 군생활 언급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소서에도. 근데 이제 자소서에 군생활 언급을 하더라도 만약에 나라사랑 카드를 발급받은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나라사랑 카드는 병사, 그러니까 여군도 있지만 여군은 나라사랑 카드를 발급받을 수가 없나 봐요. 여군은 장교로 가기 때문에 혹은 부사관으로 가기 때문에 병사로 가야 나라사랑 카드를 발급받을 수가 있어서 나라사랑 카드를 뭐 자소서에 언급하면 그 자체가 남자라는 게 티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면접이어서 눈으로 보면 당연히 남자인 게 보이겠지만 어, 이러한 부분을 생각했을 때 이제 군생활 이야기는 해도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게 내가 병사 출신인 게 드러나면 안 된다 라고 오프라인 설명회에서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블라인드를 자소서 단계와 면접 단계에서 굉장히 꼼꼼히 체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 차 실기시험과 이 차에서도 어, 그러니까 뭐 군생활 이야기는 하더라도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안 된다. 예를 들면 땡, 또 하나 예시로 든 게 땡땡대학교 뭐 맘스터치 지점에서 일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부산대학교 앞에 있는 맘스터치 점포에서 이것도 자칫하면 이제 블라인드 위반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할 정도로, 어, 왜냐면 맘스터치에서 일을 하면서는 괜찮고 뭐 부, 학교 이름은 아예 안 돼요. 학교 이름은 안 되고, 그러니까 뭐 롯데리아에서 알바하면서 맘스터치에서 알바하면서 이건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부산대학교 맘스터치라고 하면 일단 특정이 점포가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벌이 드러나기도 하니까 블라인드를 두 개나 위반한 게 돼서 이런 블라인드에 특히 주의하셔야 되고, 이제 태도와 미소도 평가 항목에 있으니 잘, 아, 이런 일관된 태도와 일관된 미소로 여러분들이 면접 과정에서 인터뷰 면접에서는 이런 부분까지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꼬리 질문이 어느 정도 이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 드리고 싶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관련된 기출 질문들을 이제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력 신상서 부분. 아까 채용 설명회와 채용 공고상에는 없지만 최종 면접에서 사용할 양식지를 하나 작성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인터뷰 면접이 끝나고 이 부분을 작성하게 되는 조도 있고, 혹은 이제 세일즈 끝나고 작성하게 되는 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작성 시점은 어쨌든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동안 이력 신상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자, 이제 교환함에 있는 이력 신상서를 참고해서 그래서 미리 한 번은 작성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굉장히 작성 시간이 타이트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미리 어떻게 작성할지를 생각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기업은행의 실기면접 대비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탑뱅커의 강의에서는요, 여러분과 함께 인터뷰 면접을 위해서 과거 기출문제들에 기반해서 여러분들이 답변을 구성하실 수 있도록 강의를 일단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개인별 스크립트를 첨삭하면서 여러분 개개인별로 이제 방금 이야기 드린 이력 신상서 작성 방법을 안내드리고 여러분들이 작성하신 이력 신상서를 첨삭해 드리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직무에 대한 이해도와 그 다음 기업은행에 대한 질문들, 그리고 경제금융 상황에 대한 질문들이 나오기 때문에 기업은행에 대한 분석 특강, 경제금융 상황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경제상황 특강, 그리고 직무에 대한 안내 특강을 드리는 시간을 인터뷰 면접 시간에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새로 생긴 세일즈 피티에 대해서는 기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나온 모든 기출 문제를 함께 저와 함께 풀어보면서 이번에도 오프라인 채용 설명회에서는 세일즈 피티가 나올 것으로 거의 이제 가능성이 높고 준비하라는 방향으로 안내를 해주셨기 때문에 함께 이 부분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과거의 상품 기획 피티 부분도 강의 안에 남겨두긴 할 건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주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기업은행의 발표 면접 방식에 맞춰서 요 세일즈 피티를 아까 이야기 드린 쇼호스트처럼 판매하는 연습을 시간도 그리고 그 기출 내용에 기반해서 다 함께 풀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상품별로 모범 스크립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 팀 토론과 팀 피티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과 함께 기업은행에 대한 토론, 팀 피티, 세일즈 피티, 그 다음에 인터뷰 면접, 이력신상서 작성까지 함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과 함께 요 토론 면접, 그 다음 팀 피티 부분에 대한 어, 기출 경향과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를 상세히 지금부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래서 토론과 팀 피티 부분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